감사합니다. 여러분! 재밌어요? 좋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바람도 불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무대에 서기에도 또 관람하기에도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은데 여러분, 임유페 누구 보러 왔어요? 잘 안 들리는데 누구 보러 왔어요? 오케이, 좋은데요? <laughs> 자, 저희가 다음 무대 들어가기 전에 우리 팀 생일상 맏언니 현조에게 <laughs> 저희 멤버 소개를 부탁드릴까 하는데요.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더 픽스에서 베이스 치고 있는 황현조입니다. 네, 저희가 이제 저희 페스티벌을 여러 번 돌고 있는데 돌 때마다 저희가 약간씩 멤버 소개를 조금씩 하고 있어요. 근데 그도 그럴 것이 많은 분들이 저희 막내를 많이 헷갈려 하세요. 혹시 저희 팀 중에서 막내가 누구일 것 같으세요? 자, 린지 씨라고? <laughs>
막내 지원합니다.
아, 네, 기각하겠습니다. 자, 저희 드러머 은아경이 막내인 것 같다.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그래, 이런다니까. 네. 자, 저희 막내 정나영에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
좀 비슷해요.
비슷하다고요?
네.
네. 둘이 가위바위보 해라. 막내 누가 할지.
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오늘은 저희 아경이가 막내 하기로 했습니다.
나영아, 아경이한테 할 말 있어? 아, 거부했어요?
거부했습니다. 네.
이럴 때 아경아라고 한번 하는 건데.
네, 아경아 이렇게 하면 하죠.
아쉽네요. 네. 그리고 저희 팀의 리더, 제 동생 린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래하는 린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리고 저희가 오늘 이 자리가 되게 뜻깊은데 그 인디스탕스가 함께 경기 인디 뮤직 페스티벌에서 열리잖아요. 근데 이 인디스탕스가 저희가 재작년에 우승을 했었어요.
굉장한 밴드입니다. 네, 저희가 굉장한 밴드고요.
아, 금밴이죠.
네, 인디스탕스 덕분에 이제 경기 콘텐츠 진흥원 덕분에 저희가 발돋움을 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도 어떤 팀이 우승을 하게 될지 그리고 좋은 무대 보여주신 모든 팀들이 앞으로 활동 잘 하실 수 있도록 그 인디스탕스도 그리고 경기 인디 콘텐츠 진흥원 그리고 경기 뮤직 페스티벌까지 쭉 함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계속 꾸준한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.
지금 결과가 아직 안 나왔죠?
네.
응원하는 팀 있으세요? 누구 누구? 팀이 응원했으면 좋겠는 만큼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별로 바라시진 않으시는 것 같다. 아무래도 도픽스를 보러 오셨으니까. <laughs> 그죠? <laughs> 네, 그러면 저희 이제 농담 그만하고 바로 다음 무대 들려드릴 건데요. 저희가 미발매곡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뛰어놀기 위해서 High라는 곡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도 모든 걸 내려놓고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Feeling 생각 없이 머리맡에 radio, you know I like it. Falling 그 속에 깊이 스며들어 스며들어 더 깊게 파고들어 더 이상 갈 곳이 없대. Keep listening. 생각 없이 머리맡에 radio, you know I like it. 잊지 못해 날 끌어당긴 내 손을 막지 못해 사로잡혀 무엇보다 날 들었다가 결국 미칠 것처럼 뛰어. Baby, we're going higher. 떨리게 했어요. 말릴 수 없어. 점점 더 going higher. Like a star shining bright, bright, bright. 볼륨을 높이고 sing la la la. 어지러운 마음을 shake it up to the sky. 언제나 열어 what you waiting for. 잊지 못해 날 끌어당긴 내 손을 막지 못해 사로잡혀 무엇보다 날 들었다가 결국 Baby, we're going higher. 떨리게 했어요. 말릴 수 없어. 점점 더 Higher, we go higher, go higher, we go higher, we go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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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higher, go higher, go higher, high. 감사합니다.
좀 전에 막 할 때
박수. 어린 나의 시작된 작은 것들의 꿈이 바뀌고 마음이 자랐던 파도 끝에 스며가는 고민이 내가 바라던 날 만들어도 그 속에 난 몰아쳐오는 기억을 따라 흐릿한 길을 걸어가 그곳에 널 찾을 수 있을까. 이제는 너를 잊지 않을래. 저 멀리 쏟아지는 찬란한 풍경 잔잔한 물결을 넘어갈게. 어쩌면 내가 널 모른 채 그대로 널 잊어버릴 수도 있지만 그 모습 그대로 그때 날 꼭 지켜줘. 어느샌가 사라져버린 꿈들이 손틈새로 부서져 내려가 날 노래고 그 무게들이 심어지도 영화 조각나버린 날 만들어도 그 속에 난 몰아쳐오는 기억을 따라 흐릿한 길을 걸어가 그곳에 널 찾을 수 있을까. 이제는 너를 잊지 않을게. 저 멀리 쏟아지는 찬란한 풍경 잔잔한 넘어갈게. 어쩌면 내가 날 모른 채 그대로 널 잊어버릴 수도 있지만 그 모습 그대로 그때 날 꼭 지나쳐. 그 모습 그대로 날 지나쳐가. 그 모습 그대로 날 지나쳐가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좋습니다. 여러분, 재밌게 놀다 보니 벌써 마지막 곡입니다. 거짓말 같죠? 진짜예요. 응? 네? 아니에요? 앵콜? 한 곡만 더 해요? 세 곡 더 해요?
아까 저는 들었어요. 어떤 분이 10곡만 더 하자고. 저희 단독 콘서트인가요?
좋은데요?
강공 한번 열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. 여러분, 저희 단독 콘서트 하면 와주실 분 계세요? 잠깐만, 한 번만 더 손 들어보세요. 제가 한 분 한 분 좀 기억을 해서. 기억하고 있습니다. 진짜 올릴 거죠? 좋아요, 좋아요. 자, 제가 기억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, 사실. 근데 어쨌든 노력 중입니다. 네, 기억했어요. 그러니까 오늘 저희 마지막 한 곡 남았어도 다음을 기약하면서 <laughs> 재밌게 놀 수 있겠죠? 네, 마지막 곡은 어드벤처입니다. 재밌게 뛰어놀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준비됐죠?
감사합니다. 더픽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여러분 사진 하나 빨리 찍을까요? 얼어붙은 silence, living or die. I pull the trigger, you're trying to survive. 깨어나도 돼, 이미 네가 지낸 게임. 디다다 디다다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 더픽스 쓰야. 픽스야 사진 찍자. 현조랑 아경이는 T자 무대 처음 나와보죠?
아니, 나도! 오케이, 여러분 사진 찍읍시다. 저기 앞에 체크무늬 옷 입으신 분의 핸드폰을 바라봐 주시면 돼요. 가볼까요? 두 장 찍을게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좋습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. 안녕.
얘기해도 전에 누가 놓고 가가지고 다들 안타까워하면.
계속해요?